근데 맛있었어요. 식어서 먹었는데 맛있었어요.
건강하고 가볍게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습니다.
어.
우와, 맛있겠다. 오빠 이거 우리 먼저 사 먹자. 먼저 사 먹자.
야, 일로 와. 하나 받아줄게. 우리 암컷 사천 사천.
아,
삼겹살이야. 삼겹살 먹어봐. 설탕 안 들어간 거야, 그지? 아빠도 한번 주고, 엄마도 한번 주고. 여기 할게, 여기 할게, 하얀 있는 거 할게. 한 잔만. 안녕하세요, 아버님. 자, 받아가요. 자, 짝짝 받아.
저희 이 위에 뿌리는 거는 저희 이 맛을 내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기본 베이스 육수에다가 사과, 파인애플, 양파, 대파, 그리고 약재들도 좀 들어가요. 대추나 뭐 감초 이런 것들 약재를 같이 섞어서 좀 건강하고 가볍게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습니다.
근데 맛있었어요. 식어서 먹었는데 맛있었어요.
괜찮아요? 안 돼요. 안 돼.
진짜 괜찮아요?
네.
안 돼.
맛있었어요.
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주 오고 싶은데.
여기 드릴까요? 바로 드시나요? 결제 도와주세요.